안녕하세요. 대구 캠핑리버입니다. 2022년 플레이 캠핑 트래블 페어 엑스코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피크 팔콘 프로는 미국에서 엄청 유명한 제품이에요. 지금 현재 미국에서 두 개의 루프탑 텐트가 유행하고 있는데, 하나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3.0, 폭발적이죠. 3, 4인용 가족 캠핑을 위해서 나온 hardtop 텐트입니다. 그리고 2인용 텐트 중에서는 이 피크 팔콘 프로, 다른 제품명으로는 오버랜드 프로라는 제품으로 지금 판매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루프네스트라고 아주 유명한 제품입니다. 동일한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뚜껑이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는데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저런 가로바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저 부분을 이용해서 카약이나 자전거 캐리어 아니면 루프박스 등을 올릴 수 있습니다. 사실 안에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일반 삼각형 텐트보다 굉장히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사다리는 앞쪽 아니면 반대쪽 아니면 뒤쪽에도 연결해서 뒤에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원단 같은 경우에도 완전 방수가 되고 블랙 펄 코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문을 닫아줬을 때 아주 시원하고, 그리고 암막 기능이 아주 월등합니다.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3.0, 3, 4인용 텐트입니다. 아이캠퍼 3.0이 유명한 이유는 하드 케이스면서 열고 닫는 게 아주 쉬워서, 그래서 인기가 있어요. 이번에 매트리스가 2.0에 비해서 아주 개선이 많이 됐어요. 하단에는 물론 결로 방지 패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스카이캠프 2.0에 비해서 근본적인 원리나 이런 거는 똑같은데 약간의 포인트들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스카이캠프 3.0 캠핑리버 오시면 장착하실 수 있고요. 피크사에서 나온 오버랜드 맥스 텐트라는 제품입니다. 2인용이고 앞으로 나올 제품이라고 하네요.